인사하세요.
산부인과. 산부인과 어떤가요?
모르겠고 너무 추워요. 진짜 너무 추워. 바들바들.
자, 먼저 이렇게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렇게 확대했다가 줌아웃하고 자, 열어보시죠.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하나는 밀크 초코 오렌지, 하나는 밀크 초코 praline이니까.
제가 하나를 고르면 되나요?
그렇죠.
Can I sniff?
가능, 가능.
너 너무 강아지 같나? <laughs>
아, 진짜 웃겨.
약간 근데 왜 이렇게 오렌지 냄새가 나지?
응, 밀크 초코 오렌지, 밀크 초코 praline.
근데 이게 두 개 겹쳐 있어가지고 이게 섞인 것 같아.
그것을 감별해 내는 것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아니, 저 소아과 때 그 지도 교수님이 그러셨거든요.
응.
진찰할 때 5가지가 있다고.
뭐가?
뭘까요? 일단 시진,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시진, 청진, 촉진, 타진, 하고 후진.
하고 마지막이
후진이라는 게 있어?
후진. 그래서 요즘은 많이 못 쓰지만 그래도 뭐 lung abscess나 그런 거 아니면 뭐 ketoacidosis나 그런 거 숨, 메이플 그런 것도 중요하다.
아, 그 메이플 뭐 그런 거? 근데 갖다 대고 잠깐만 이렇게 해서 그렇잖아.
난 그렇게 할 거야. 잠깐만.
입 한번 벌려봐.
<laughs>
단데? 너 당뇨 있니? <laughs>
그래서 언니도 후진을 통해서 지금 assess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비염이 있잖아.
아, 그러네.
후진이 조금 약하긴 한데, 얘가 오렌지인 것 같고, 얘가 그 다른 거?
그러네. 응.
뭐 praline인 것 같아.
Praline, praline. 알겠어요. 그러면 하나 pick해 가시면 됩니다. 저는 두 개 다 제 스타일이어서 갖고 온 거라.
그렇다면 저는 praline을 하겠습니다.
오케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근데 딱 보면 알아? 이게 오렌지인지 아닌지? 오렌지가 딱 박혀 있나?
그럴걸요?
아, 그래?
아마? 응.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케이. 맞아요?
Praline 맞는 것 같은데?
맞네, 맞아, 맞아. 오, 후진 성공, 후진 성공.
맞나요?
아, 맞네, 맞네, 맞네. 딱 봐도 맞네.
아, 내 후진이 괜찮았네?
네, 이로써 정 선생님 후진 테스트.
이제 줌하고 있죠.
응.
아, 모공 보이는데?
아니야, 내 카메라 후려서 안 보여. 어우. <laughs> 매력적인데?
경련, 경련.
<laughs> 아, 그랬어?
윙크가 아니라 경련. 아, 신경과 해야 되는데.
Tremor.
Tremor. 언님 진짜 한국 감성은 아니야.
응.
외국으로 나가야 돼, 언니.
한국 감성이 뭔데?
한국 감성은 일단.
Say hi to me.
Hi.
Hi. 너무 귀여워. 짜잔! 너무 귀엽죠? <laughs> tigre랑 쿠키 샀어요. <laughs> 아직 이르지만 메리 크리스마스!
한번 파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
지금 뭐 하고 계신 건가요?
지금 스팀 두유를 스팀 soy 말차 라떼. 근데 여기다가 색깔을 예쁘게 해주는 새싹보리를 더 넣는 거예요. 이게 몸에 엄청 좋다.
와우.
네, 빨대로 섞으면 잘 안 섞이긴 하는데
그래도 얼추
예뻐집니다. 그러면 아무도 모르죠. 이거 뭐.
이게 홈카페였는지 처음부터 녹차 라떼를 시켰는지 아무도 모른다는 거죠?
그쵸? 그쵸? 아, 맛도 좋습니다.
참 대단하십니다. 장난 아니지?
되게 향이 좋다.
아, 이거 흑임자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고소해요?
장난 아니야. 막 그 검은콩 우유? 검은콩 두유?
음,
그걸 막 몇 배를 농축해가지고 쫀득하게 이렇게 딱 박아놓은 건데, 어떡해. 하나 더 살 거야. 아이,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음, 음,
엄청 달지도 않다.
맞아. 흥분해서 내가 천천히 savor 하지 못하고 입에 쳐 넣어버렸네. 너처럼 이렇게 조금씩 먹었어야 돼. 후회된다.
다 먹었어요?
아니, 여기 입 안에 있어, 이렇게. 있긴 한데, 너무 추잡스럽게 먹어버렸네. 오트밀크로 중화?
이것은 뭡니까?
이것은 beef 또띠아 샐러드랑 참치 마요, 단호박, 뭐 샐러드 같은 거, 방울토마토, 뭐 스프, 그리고 난 전.
맛있게 드세요.
네.
해발 over. Bye bye.
Bye.
짠짜잔! 새로 나온 딸기 담은 마스카포네 케이크이고요. 오늘은 12월 2일이고요. Unboxing을 해보겠습니다.
방금 뭐 하고 오셨죠?
방금 저희 산부인과 케이스 발표했는데요. 사실 저는 엄청 쉬운 케이스여서 별로 부담이 없었는데 지금 찍으시는 분이 엄청나게 고생하셨거든요.
오바를 또 했습니다. 오바를.
늘 오버하시지만 이번 유난히 오버하신 것 같아요. 그쵸?
그냥 너무 겁을 먹은 거죠.
그래서 제가 말했거든요. 너 또 오버한다. 근데 믿질 않더라고요. 지금 포인트는 이거거든요. 이거 한번 쫙 봐주세요.
와, 예쁘다.
예쁘죠?
진짜 예쁘다.
완전 so Christmassy. 이거랑 이 초록색의 대비.
이거는 제 거.
이게 뭐죠?
이게 민트 어쩌고. 유기농 말차와 민트가 혼합됐고 위에 약간 크리스마스 트리를 inspiration 하는
이거 왜 쿠키 안 줬어?
달라요.
잠깐만.
No 쿠키. 안 돼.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아니, 이거 쿠키 준다 해서 했는데 쿠키 어딨나요?
다 녹은 거야?
Oh my goodness.
근데 쿠키가? 쿠키 도우가 있어요, 안에 지금?
아니, 그냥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마셔봐요. 쿠키 맛이 느껴지는지.
그게 뭐 느껴지겠어요?
아, 한번 해봐. 있을 수 있어.
흔적도 없는데? 잠깐만.
Do you feel the cookie?
I don't know. 근데 진저브레드스러운 맛이긴 해. 그건가?
그거겠지.
Do you wanna have a try? 아, 진저브레드 맛이다. 그건가 보다.
네, 정희지 선생님 지금 탈의실에서 쉬고 계십니다.
네, 매우 피곤합니다. 매우 예민합니다. 왜냐면 저는 칼잡이니까요. 저는 surgeon이니까요. 서전의 삶은 힘들어요. 멋있죠?
진짜 외과 꼭 가야 돼요, 언니.
제가 꼭 외과 가서 성격 파탄자로 거듭나겠습니다.
진짜 해가 서쪽에서 뜨는 것보다 확률이 적어요, 언니와.
너 나가! 관심 없으면 꺼져! 이런 식으로 소리를 치고 다닐 겁니다.
근데 분명 그렇게 소리친 다음에 미안해! 다시 와! 이럴 거라고.
돌아와! 인력 부족해!
아, 진짜.
이제 핸드폰 주시고 제가 돌려서 님을 찍을게요. 주세요.
아니, 저 좀 그만 찍으세요.
파노라마로 따다다다다다다닥
돌아서? 안녕하세요.
아, 쑥스러운데?
안녕하세요, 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MP 선생님이 여기서 뭐하고 계시나요?
아, 진짜 이래놓고 완전 딴 일 하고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 MP쌤이 지금 수술방에서 왜 이렇게 초라하게 쭈그리고 계신 거예요?
이게 다 정신 수양을 위한 일입니다.
근데요, 쌤, 지금 약간 그 자세랑 이 모든 게 그 스펀지밥의 게리 아세요?
게리?
그 냐오 거리는 애 있잖아요.
달팽이?
<laughs> 그 달퐁인가?
맞아, 맞아.
그게 너무 닮았어요, 지금. 걔가 머리가 핑크색인가? 뭐 어딘가가 핑크색이지 않나?
달팽이 점막 자체가 핑크색 아니에요?
아무튼 지금 너무 닮았는데요? 한번 냐오 한번 해주시겠어요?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이제 곧 수술장 들어가면 아마 저도 손 같이 씻고 옆에서 도와드리는 역할을 할 텐데 실수는 안 했으면 좋겠네요. 안 할 겁니다, 실수.
아니, 당연히 안 하죠.
정신 바짝 차리고 최선을 다해서 스크럽 서고 그 다음에 이지쌤 차례예요.
아, 근데 뭐, 사실 제가 스크럽 쓰게 되면 제가 더 메이저 수술이잖아요. 님은 그냥 긁어내는 수술이고.
아, 다 똑같습니다. 긁어내는 것도 중요하고 떼내는 것도 중요하고. 지금 수술 차별합니까?
그런 건 아니지만요. 그래서 이제 이번 주랑 사실 수술장 들어가는 거 5주차에 한 번 더 남았는데 어떠신가요? 1년 동안의 수술장의 경험이.
좀 많이 추운 것 같고 여기는 별로 안 추운데.
여긴 진짜 안 춥다?
그니까요, 신기해. 히터를 트셨나? 그럴 리 없고.
여긴 진짜 안 추워.
응. 근데 정형외과 때는 진짜 추웠거든요, 보라매도.
그렇긴 했어. 근데 거긴 유별나잖아.
맞아요.
좀 그 시멘트 때문에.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저 주세요. 지금 채널의 주인공이 자꾸 정체성 흐려지게.
딴 따라단따단.
약간 카메라 워킹이 어설픕니다.
아, 제가 아직 배우는 중이어가지고요.
저는 내년이 돼서 더 artistic하고 영화같이 시네마틱한 그런 다양한 기법들을 뽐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 다큐멘터리의 한 장면 같아요, 지금.
그런 거 뭐 있었는데? 다큐 3일? 이런 거?
다큐상의 의대생의 실체.
이렇게 맨날 쪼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사람들은 알까요?
이게 또 혼자 있으면은 굉장히 좀 그래, 마음이.
아, 당연하지.
이렇게 혼자 이렇게 또 누구 들어오시면 괜히 눈치 보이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무튼 say goodbye 해주세요.
굿바이. 모든 수술장에서 일하시는 선생님들 진짜 진심으로 진심으로 리스펙 합니다.
네.
최고.
이상 MP쌤의 경험담이었습니다.
저 이제 주세요. 진짜 게리 같아.
끝난 줄 알았죠? 끝나지 않았어요.
어?
이거는 뭐죠? 카레.
카레크림.
이거는
알리오 올리오.
완전 통통. 웨이키스 스프라이트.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Christmas, Christmas, I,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I, dreaming, I, the white Christmas, Christmas, I, of a white Christmas.
Christmas in Jersey, right after autumn falls, soaking it all in. Then we gon' hit the mall, you know we get all in.
여기는 인데요.
Mistletoe's right here.
제가 어쩌다가 여기까지 왔을까요? <laughs> 하지만 건강하게 잘 있다는 거 공부해야 되는데 어떻게 공부가 안 돼. <laughs>
Make decisions when you mad.
The path you chose to run alone.
I know you're independent, you can make it on your own.
You can get it, you can get it.
Do you feel the love?